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경선식 장학생 토익 부문에 도전하게 된 정유연이라고 합니다. 저는 천재가 아닙니다. 한 번 듣고 절대 까먹지 않는 게 천재라면 저는 지극히 평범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사실입니다. 지금 당장 다른 단어를 보여줘도 어떤 단어가 나오든 간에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공무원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영어 공부를 어느 정도 열심히 했었거든요. 근데 벌써 한 4년 정도가 지나다 보니까 또 책을 보니까 거의 절반 이상도 잘 모르겠더라고요. 잘 기억이 절반 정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주간에는 시간이 되지 않아서 퇴근 후부터 한 7시 정도부터 자기 직전까지 5시간은 꼭 인강을 하루에 10개에서 15개씩 수강을 했고요. 그리고 나서 계속 꾸준히 반복하는 학습을 했고, 그리고 주말에는 하루 종일 거의 인강 듣고 복습하는 식으로, 그리고 마지막에는 쭉 책으로만 복습하는 식으로 공부했습니다. 수강 직후에는 연상법이 아직 머리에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의 보면 바로바로 알 수 있는 수준이었고, 정말 생소한 단어가 아닌 이상은 바로바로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기억이 안 나는 단어가 한두 단어 정도 있었다면은 그 다음 인강을 듣고 나서 또 그 전에 기억이 안 났던 단어를 계속 반복하는 식으로 누적 복습해왔습니다. 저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강을 1강을 듣고 나서 1강 단어를 바로 복습하는 게 아니고 2강을 듣고 나서 다시 1강으로 돌아와서 그 단어들 전체적으로 복습을 하는 식으로 진행을 했고, 그 시간은 5분에서 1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. 저는 하루에 인강을 10강에서 15강 정도씩은 꼭 수강을 하려고 했고요. 그 들었던 강의는 강의 자체를 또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냥 강의는 한 번만 보고 그 책으로 한 5번에서 10번을 계속 누적 복습했습니다. 직장을 다니고서부터는 영어를 쓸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오히려 정말 알고 있었던 단어조차도 생각이 안 나서 머뭇거리는 경우가 엄청 많았는데, 강의로 이렇게 많은 단어를 외우다 보니까 정말 뿌듯하고 언제 이렇게 또 열심히 살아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<laughs> 자기만족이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영어 단어를 외우기 위해서 인강을 들어본 적도 없고 특별한 방법 없이 그냥 단어책 하나 사서 하루에 한 강씩 그냥 눈으로 보고 익히는 수준으로 그렇게 공부를 했었고요. 보통 쓰면서 외우진 않았습니다. 눈으로 보면서 그냥 반복 학습하려고 했는데, 이 강의를 선택하게 된 거는 좀 단기간에 단어를 외워야 효과가 좋다는 지인의 말에 그냥 좀 이 단어 강의를 들으면서 암기 해마학습법으로 공부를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신청하게 됐습니다.
강의를 보고 그 단어를 보고 연상을 해서 그 뜻을 생각해내는 데까지 강의는 도움을 받을 뿐이지 이 단어를 보면 바로 뜻이 생각나게끔 하는 거는 그런 반복학습을 통한 자기 숙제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단어를 보면서 연상법 때문에 해석이 안 된다는 거는 그만큼 충분한 복습을 하지 않았다는 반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니요. 오히려 처음 봤던 단어는 이 연상법 덕분에 한 번에 외워졌던 경우도 많았고요. 충분한 복습을 하다 보면 이 단어만 봐도 연상법을 뛰어넘고 그 뜻이 바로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니요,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. 일단 저희가 이 단어를 보면 이 발음이 어떻게 발음된다는 걸 전제 조건으로 깔고 이 연상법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딱히 이 연상법으로 인해서 발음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. 일단 책으로만으로도 공부를 할 수 있는 건 맞지만 강의를 듣게 되면 이 경선식 선생님의 움직임, 말투, 그런 표정 이런 게 머릿속에 인식이 되기 때문에 그 단어가 더 확실하게 머리에 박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제가 이번에 토익 시험을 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 강의를 통해서 엄청 많은 단어를 외우게 됐고 이 덕분에 토익 시험을 좀 더 고득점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